오늘 알아볼 기업은 코스닥에 상장된 연속 혈당기를 체크할 수 있는 기계를 생산하는 아이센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스닥에 상장된 이 기업의 주가는 26,800원이에요. 현재 시각은 2023년 9월 27일 수요일 개장 전인데요. 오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지금 조정받은 자리 같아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7,375억 원, 52주 최고가는 39,700원, 52주 최저가는 13,586억 원입니다. PR퍼는 95.71배 나와 있고요. 제가 일봉 차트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지금 주가가 밑으로 좀 내려와 있죠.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되시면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시면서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차트 자세히 보기 보시면 터치하시면 아주 상세하게 언제 주가가 39,000원대까지 올랐는지, 지금 얼마나 조정을 받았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하셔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여기서 짧게 영상을 올리려고 제가 생략하고요. 종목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센스 잘 지켜보시고요. 제가 26,800원 여기서 어떻게 움직일지 여러분들 투자 판단은 잘 이렇게 꼼꼼히 알아보시고 신중히 살펴보셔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센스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